놀이공원.
거기도 처음이지?
응, 근데 너무 사람이 많은 곳보다는 적은 곳으로 가보고 싶어. 아직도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는 좀 적응이 안 돼서.
크... 잠시만. 이디디 이공이 각이다. 관람차 각이다. 관람차 각이야.
버스라고?
<laughs> 네. 여왕님은 주위를 둘러본다.
빙사공, 내가 바보로 보이는가? 내가 이 세계를 잘 모른다고 나를 새치혀로 농락할 셈인가?
에?
그대는 진정 여왕이 속옷 차림으로 거리를 활보하길 바라는 것인가?
개이득! 개이득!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이러려고 이 게임 샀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해주세요! <laughs> 마음에 드는데 되게 예뻐.
그래? 그러면 여기에 와서 빙수를 만들어줄 생각이 있다는 거야?
빙수 말고 우리 아들도 만들자. <laughs>
살짝 하고 엉덩이는 됐어. 안 해도 돼.
나, 나는 필리아의 등에 오일을 바르기 시작했다.
절대 크로마키 해.
우리 집, 우리 집은 크로마키가 없단 말이야.
그녀의 눈앞에 뭐라도 떠있는 것처럼 보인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미친년이지. 내가 봐봐. 여러분 보세요. 자. 어때요? 뭐 있는 것 같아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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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어때? <laughs> 미친 거 같지? <laughs> 뭐 있는 것처럼 보일 리가 없잖아.
자비스 이래라.
아! 아, 진짜 일러스트레이터님, 아, 진짜 안전벨트 가슴 사이로 넣어주셨어야죠. 아, 안전벨트 왜 안 했어? 아, 자동차 탔으면 안전벨트 해야지. 하, 이걸 안 하시네. 아니, 여러분, 안전을 위해서라도 안전벨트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응?
안전벨트를 쭉쭉 당겨보았다.
오, 빙사공. 이거 되게 신기한 물건이구나. 당기는 대로 쭉쭉 늘어나는데?
다른 신기한 물건도 있는데 이것도 쭉쭉 늘어. <laughs>
그렇게 보였단 말인가.
뭐 씨발 더 울어줘.
내게 왕의 자질이 없다고.
뭐 자질? 왕의 자질? 왕의 자질 꼭 필요한 거지. 왕의 자질. 음.
여왕은 그대에게 제일 먼저 여왕을 선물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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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구만?
왜? 여왕의 선물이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잠깐만 너무 부끄러워요. 아이고 부끄러워. 아이고 나 간지러라. 아이고 나 간지러라. 그것을 읽기엔 제가 소화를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요. 아? 아, 왜 요리, 왜 요리 연습, 왜, 왜 요리 연습, 아, 씨발. 아, 좋게 족같다. 이 씨발 새끼. 이 새끼, 씨발. 병신 새끼. 이걸 요리 연습을 하러 가네, 이 병신 새끼, 진짜로. 이거 십구 세 판 언제 내는데? 십구 세 용어 언제 내냐고. 오일거?
좀 부끄럽지만 부탁할게.
쓱쓱쓱쓱쓱 스르르. <laughs> 아, 저거요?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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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주, 이 새끼. 아!
야! <laughs> 갑자기. 야! 아니 지금까지 졸라 다 잘 나가다가 일 퍼센트에서 저걸 족치냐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제 제 목 매답시다 저거. 아니 뭘 만족해야. 지, 지금까지 넘어오라 이렇게 얘기해놓고.
설화야.
필리아는 여왕님이니까. 아니 무슨 지금까지 여왕님 다 꼬셔놓고서 왜 거기서 어 버섯이 먹고 싶다고?
깨떡처럼 말해도 짤떡처럼 알아들어야지!
점점 말이 꼬이니 내가 알아들을 수가 없다. 뭔가 뉘앙스로 개떡처럼 말해도 찰떡처럼 알아들어야지라고 말한 것 같은데.
벗으라고!
버, 버스라고? 버스? 대중교통 버스 타고 싶어?
아니! 왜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필리아가 갑자기 내 셔츠를 잡았다.
그 옷을 벗으라고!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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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나. 내 옷을 벗기로 들었다. 아, 아니 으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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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갑자기 왜 옷을 벗기려는 건데? 필리아 너무 취했어. 좀 진정해.
네가 내 옷 입고 내일부터 저기로 출근해.
아, 아.
그럼 가자. 아, 오일.
오일. 야외에서 오래 피부를 노출하면 피부색이 바뀌거든. 그래서 선탠용 오일을 몸에 발라주는 게 좋아. 자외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겨울왕국에선 모르겠지만 피부가 타면 안 된다고. 큰일 난다니까. 피부에 암도 걸릴 수도 있고 피부병 같은 거. 이게 얼마나 위험한데 자외선이. 자, 오이, 어깨, 어깨를 주물렀다.
아, 아, 자, 자, 잠깐! 그대는 정말로 무모하구나. 여왕은 아직 그대가 내 맨몸에 손을 대는 걸 허하지 않았다.
허락하지 않았대잖아. 설아야. 아, 저놈 참. 그럼 피부가 탈 텐데요. 그 잡빙수 앞에 갑자기 짝 차려입은 커피 빙수가 나타났어요. 커피 빙수가 말했어요. 우리 콜라보레이션 하지 않을래? 미친 거 아니야 대사 진짜. 아씨. 아, 나이씨.
없다.
비벼 그냥 막 비벼.
아, 차가운 소금이 입술을 스쳐 지나갔다.
좋단다 엘유.
보는 사람이 가게 입구에서 혼잣말하고 있다. 셀카봉 같은 걸로 자신을 찍고 있는 것 같다.
미라의 촉이 말하고 있어요. 오늘은 바로 이 가게!
내 겨드랑이 이기면 찍게 해줄게. 내 겨드랑이 이기면 찍게 해줄게.
근데 필리아가 제가 키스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예. 제가 배웅하면은 삐져요. 뭔가 아쉬운데 하면서. 예. 이거는 이거는 이제 키스할게요. 제가 한 번 더. 필리아 일로와. 아, 힘들었어. 아. 필리아가 작게 혼자서 죽어버렸다. 키스만으로는 부족한가?
음, 키스만으로는 조금 부족하려나?
뭐라고요?
좋아해요, 오빠.
네? 고백받았다. 너무 갑작스럽게. 문제는 그녀와는 전혀 만난 적이 없다는 것이다. 만에 하나 그녀가 날 잠깐 봤더라도 내가 그렇게 첫눈에 반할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평생 히키코모리 아싸로 살다가 꽤나 미소녀에게 먹히는 타입일지도. 대헷 크써 나란 녀석 꽤 하잖아 이러면서.
놀랐어요?
아, 놀랐죠?
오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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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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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아, 너가, 너가, 아, 아, 어, 아, 어.
갑자기 상대적 박탈감이 느껴지는데 시익시익.
<laughs> 끈질긴 녀석. 나도 놔준다는 줄 알았네. <laughs> 유린이야, 어, 오케이.
맛있어.
아, 나도 나한테 준다는 줄 알았잖아. 아, 요망한 년이네, 이거. 아, 이러면은 보통, 보통은 지한테 주는 줄 알지. 반대네. 음. 자, 아, 어, 응, 오, 잘 먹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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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교수님 실망입니다. 그럴 수도 있지요, 뭐.
어? 네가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나 안 그래도 그런 말 맨날 듣는데. 버, 버섯?
깨떡처럼 말해도 짤떡처럼 알아들어야지!
뭔데?
버스라고!
아, 왜? 씨발, 왜. 이 새끼들도 맨날 씨발 버스라고 하는데 너까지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왜 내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
씨발. 뭘? 아, 네.
그 옷을 벗으라고!
아니, 이러지 마. 어? 어쩌면 좋아 이걸? 응? 어, 일단 그래서 우리 설아가 벗으라고 했으니까 벗어야지. 어? 어, 씨발 기다려. 어, 어, 어떡해, 씨발 이거 어떡해. 어? 와, 진짜 조졌다. 어? 와, 나 진짜. 아이 씨발 이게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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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저, 야, 이, 씨발 이 게임 누가 만든 거야? 아, 진짜 미쳤다.